어, 호동이 뭐해? 호동아, 호동이 뭐해? 야, 너 바위에서 자면 입 돌아가. 바위에서 자면 입 돌아간다니까. 어이, 강호동. 어이, 우리 호동이, 호동이. 아이고, 우리 호동이. 응, 앙뚜 목도리 해줬어요. 앙뚜 목도리 해줘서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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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나, 어디 있든 애교가 철철 넘치는 우리 호동이. 아유, 멋있어요, 호동이. 응? 호동이, 호동이. 호동아, 아유, 좋은 계절이다. 우리 뚱뚱한 호동이, 복스러운 호동이, 초록빛깔 눈동자. 호동아, 야, 너, 너 남잔데 여자 같다. 목도리에서.